어디에 오신 거죠, 여기?
원래 뭐 서울까지는 진출 안 하는데 얼마 전에 제 영상을 보고 요 동생분도 이 세대래요.
네.
그 영상을 보고 느낀 게 되게 많다고 저 한번 찾아와서 보고 싶다고 저를.
아,
그럼 오세요. 그래서 그냥 어떻게 해갖고 저번 주인가 저저번 주에 이 친구가 저희 회사를 한번 놀러 왔었어요, 주말에. 그래서 저보다 어려서 또 형동생 하기로 하고 뭐 안 되는 부분이 좀 있다 그래서 조금 도와주고 구경할 겸 겸사겸사. 오, 새 거네. 새 거야, 새 거.
안녕하세요.
야, 선반도 있어? 일 많네.
이거, 아, 이게 다 지금 가공해야 될 게 아니라, 네, 다 육십일 종인데 항상 나오던 규격들이 있어가지고 미리미리 나오자마자 바로바로 가공할 수 있는.
다 육십일 종. 어, 우리보다 부자네.
아니에요. <laughs>
야, 밀링은 뭐 전원도 안 집어넣은 것 같은데?
전원 다 들어오긴 하는데 지그 같은 거 아직 다 안 만들어 놓으셨다고. 이거는 되게 오래된,
오래됐어도 잘만 돌아가면 되지. 우리 건 이거보다 더 오래됐어.
아,
오늘 여길 절 부르는 이유는?
저번에 알려주셨던 거 나사 가공에 대해서 제가 한 번도 안 해봤어요. 보고 시도를 해봤어야 되는데 이게 처음 기계를 만지다 보면 혼자니까 좀 무섭기도 하고 약간 익숙치도 않고, 네.
그렇지. 두려움이 좀 있겠지.
그리고 한 번쯤은 이 일을 해보셨더라면 충돌에 대한 경험은 누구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럼 없을 수가 없지.
제가 연습한답시고 충돌을 하면은 다음 일에 지장이 있고, 만약에, 만약에 기계 고장나 있다 그러면 이제 그 후는 <laughs> 네, 그쵸.
그렇지. 데미지가 들어가지. <laughs> 아버지가 또 노발대발 하시겠지.
그렇게 하다 보니까 시도를 항상 못했던 것 같아요.
몇 피치 사왔어, 몇 피치?
이 피치 사왔어요.
그러면 그럼 엠십육 걸 소재 아무거나 걸어놔. 아무거나 상관없어. 사십오 씨로 하자. 비싼 걸로 해. 옛날 생각나네. 우리도 요만했었는데. 우리 아버지 처음 시작했을 때가.
공연 셀프예요? 어.
그래서 아버지와 트러블과 고민이 뭐야?
우선 저는 아버지랑 따로 일을 해요. 일 차적으로 이렇게 아버지랑 같이 일을 하는 게 아니라 아버지는 한 오 분 거리에 계시고, 거기가 공간이 되게 좁아요. 그 신도림에서 일을 하는데 공장들이 이렇게 큼직큼직하지 않고 다 작게 작게, 제가 봤을 땐 이것도 되게 큰 느낌? 왜냐면 아버지께서는 범용 밀링을 하시는데 옆에 이제 같이 일하시는 분은 범용 CNC 하시고 범용으로 선반하시고, 네.
아빠 뭐 선반?
그러다 보니까 딱 그 두 대만 있고, 제가 이제 갈 자리가 없으니까 아버지가 따로 공장 같은 거 작게 해가지고 저는 CNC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는 범용 선반 같은 건 제가 일하서 가서 보기도 하고, 일하시는 분께 아 이거는 절입량을 어느 정도 주시는지 아니면 피드 값은 얼마나 주시는지, 그 범용 선반 하는 것도 보면서 저도 해보고 그러기도 하고.
CNC 응용하고 그런 건데.
근데 그것도 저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이제 네, CNC, 우선 씨엔씨를 만질 수 있는 분이 안 계세요.
없는 것보다 낫지. 근데 이제 조건 자체가 좀 틀려지지.
그러다 보니까 저도 학원에 가서 처음 배우고, 솔직하게는 저도 크고 작은 충돌들이 있어서 정말 큰 사고나 크게 막 고-, 기계가 고장나는 일은 없었지만 네.
박는 만큼 늘어나. 박는 만큼.
뒤에 보링바 같은 거 기계에 부딪히기도 하고 가공하다가 떨어진 적도 있고 제품이 날아간 적도 있고 작게.
진짜 첫, 첫 번째는
네.
다치지만 않았으면 뭐.
큰 제품을 안 하다 보니까 뭐 다치거나 그러진 않았는데 우선 알려줄 사람이 전혀 없다는 거. 저도 생각한 대로 하고 싶지만 그게 어떻게 하지? 그럼 저도 인터넷을 찾아보고 카페에도 가입해보고 우리 CNC.
형이 했던 짓 다 하고 있어.
네. 근데 여쭤보는 것도 또 문제가 생기는 게 제가 알아야 선배님들이 해주신 답변을 이해할 수 있거든요.
맞아 맞아. 네.
알아야 답변을 듣고도 이해를 하는데, 왜냐면 그 선배님들도 일하시는 분이고 댓글을 남겨드리는 분들이나 그런 분들도 뭐 어느 정도 능력치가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고 댓글을 남겨주시지 뭐 이거 하나부터 뭐 열까지 이렇게 알려주시는 건 아니니까. 저도 이제 유- 유튜브 찾아 또 보고, 근데 그렇게 막 자세히 하나서부터 열까지가 나오는 데가 없어요, 체계적으로.
맞아 맞아 맞아.
찍다가 그만 찍으신 분들도 계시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책 보고 하는데 또 부족함을 계속 느끼고 있었고, 제가 일하는 주변에는 제 나이 또래가 없어요. 교류할 수도 없고, 그거에 대한 답답함이 제일 컸죠. 아버지의 그 가족 일이기도 하고 그러니까 소재가 여유도 없는데 불량나면 어떡하지? 새로운 방식은 시도를 잘 못 해보는 것도 있고 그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이거잖아. 아버지가 고지식한 부분이 분명히 있으실 거야. 아버지들은. 너나 나나 예를 들어서 학원 가서 하여튼 지코드라는 걸 배워갖고 왔는데 아버지들은 그 지코드만 배워서 기계만 사주면 다 되는지 알고 있단 말이야.
네. 네, 약간, 약간 그런 식이죠.
근데 안 배운 거보다 배운 건 난데, 문제는 뭐냐면 이제 아버지들 세대는 잘 안 가르쳐줘.
네.
자기네 세대 때는 누가 가르쳐주고 잡고 그렇게 일을 배우지 않았단 말이야.
맞아요. 그게 제일 크긴 해요.
우리 아버지도 뭐 맞으면서 옛날에 했다고 하시더라고. 우리 아버지 벌써 육십 년인가 됐어요, 우리 아버지 경력이.
네. 네.
근데 지금은 그런 세대가 아니란 말이야.
네.
그리고 이제 범용 선반 밀링도 뭐 기술이고 다 좋은데 엔씨나 선반은 조건이 완벽히 똑같을 수가 없어. 첫 번째는 엔씨는 무조건 절삭유라는 걸 추구하는데 범용 선반은 줄 때도 있지만 거의 안 줘.
맞아요. 네. 네.
귀찮으니까 자기한테 물튀고 그러니까.
네.
황삭 같은 경우도 한 번에 많이 매기고,
확실히 다르긴 하더라고요. 저더라고요.
범용선반 같은 경우는 뭐 하나짜리 물건을 황삭 많이 해놓고 정삭 신경 쓰면서 할 수도 있지만, 만약에 범용선반에 양사한다 그러면 황삭만 쭉 해갖고 내려놓는 사람들도 있어.
네.
그럼 나중에 정삭만 다시 하는 사람도 있고.
음. 네.
근데 우리는 무조건 들어갔으면 일 차에 끝날 수 있는 거는 일 차에 끝내고 뒤집어서 이 차에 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버지들하고 이게 아버지 노하우하고 내가 지금 배워온 거하고 현실적으로 맞지 않는 부분들이 조금 있지.
네. 밀링 쪽 조언을 많이 해주시다 보니까 아직은 저는 밀링에 대해 자세히 알지 못하고, CNC 쪽은 또 하는 일만 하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답답함이 제일 컸던 것 같아요. 하는 제품만 하다 보니까 다른 제품들은 난해한 제품이 왔을 때 할 수 있을까? 이런 거에 대한 답답함?
형도 지금도 그런 고민을 해.
네.
이게 내가 하는 게 예를 들어서 십 분이 걸렸는데 남들도 십 분이 할까?
네.
뭐 내가 하는 금액이 뭐 예를 들어 삼천 원에 하는데 이게 내 임률에 맞는 건가?
네. 네.
안 맞는 건가?
음.
이런 고민들을 되게 많이 해.
음.
형은 지금도 만약에 예를 들어서 티타늄을 안 깎아봤어.
네.
근데 뭐 그런 일이 들어와.
네.
그러면 나는 돈 주고 배운다는 생각으로 해.
음.
그러면 마음이 한결 좀 낫겠지.
네.
그 답답함이 많다 보니까 되게 고충이 나름 컸거든요. 제 주변에 이런 일을 하는 친구도 없고 물어볼 데도 없고 거의 다 아버지 뻘 되시는 분들이라.
그래서 이제 오늘 온 이유는 어느 어느 부분이 목마름이 있냐. 그럼 형이 아는 거에 대해서만 조금 도와줄게.
음. 네. 우선 그쪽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는 분들이 하나도 없고 나이대도 워낙 아버지 뻘이시고 옆 공장을 그냥 찾아가서 뭐 안녕하세요 이러고 찾아가기도 좀 어려운, 다들 일 바쁘게 하시고 아는 분들이 없었어요. 그리고 다른 공장을 가보고 구경할 기회도 없었고 당연히. 근데 이제 유튜버 분들 거 보면서 아, 이런 공장도 있구나, 아, 이런 식으로 하시구나, 아, 이렇게 운영이 되구나, 그런 거를 두 눈으로 직접 보면은 더 와닿는 게 있지 않을까. 해야 될 게 되게 많구나, 배워야 할 게 되게 많구나. 거의 대부분이 저보다 많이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아니, 이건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자기 공장 일만 잘하면 되는 거야. 남이 뭐라는 건 별로 상관없어.
네.
자기 공장 일만 잘하면 되는데 더 역량을 더 키우고 싶고, 제일 중요한 거 나도 아까도 얘기했지만 고민하고 있는 거, 이게 맞나 안 맞나, 이 시간이 맞나 안 맞나, 이 조건이 맞나 안 맞나.
네, 맞아요. 맞아요.
예전에는 되게 폐쇄적이야.
네.
자기 거 가리고 안 보여주고 했는데 우리 세대만 넘어와도 이제 만인의 기술이야.
네. 음.
자기가 밥 먹고 사는 게 좀 따로 있겠지만 어느 정도까지는 난 만인의 기술 생각하거든.
네. 네.
지인의 공장 갔을 때 딱 뭘 느끼냐면 프로그램 짜고 이런 건 보지도 않아.
네. 네.
공구를 뭐 어떤 걸 다른 걸 쓰고 있나.
네.
항상 얘기하는 거지만 지그를 어떻게 쓰고 있나 물어봐. 내가 그거를.
음.
형, 형은 왜 이렇게 가공하세요? 동생은 뭐 이거 왜 이렇게 가공하고 있어? 나는 이런 식으로 하는데 너는 이런 식으로 해. 뭐 이렇게 해갖고 나도 궁금증을 되게 많이 해소했어.
네. 네.
그래서 아는 지인들 공장을 나는 시간 날 때마다 가.
음. <laughs> 네.
그러면서 나도 이제 궁금증을 해소했었고, 이 계통은 혼자 공부하기가 좀 힘들어. 왜냐면 교육자료가 그렇게 많지도 않고 학원들은 많지만 지금 학원들도 많이 사라져 있고.
기계 쪽 수강 받는 모든 커리큘럼 통틀어서 한 세네 명밖에 없대요. 나름 큰 학원인데. 그래갖고 상담 받아보니까 오시는 분들도 거의 일반인 분들은 거의 없고 사위 아니면 아들분이라고. <laughs>
그러니까 제조업을 안 하려고 그랬지. 그냥 방식만 네가 하는 방식은 이런 거고 내가 하는 방식은 이런데 좋은 방식으로 네가 갔으면 좋겠다.
그렇죠. 네.
근데 그걸 또 믹싱해야 돼. 네 걸 다 버리면 안 되고.
그쵸. 그리고 우선 제일 큰 도움을 받았다고 생각을 하는 게, 아, 이런 이런 방향을 나도 겪었으니까 너도 이런 이런 방향으로 먼저 나아가 보는 게 어떻겠냐라고 길을 알려주셔가지고, 이제 그걸 하는 건 제 몫이지만 그래도 방향성을 잡아줬다는 거에서 약간 흙바닥에 있는데 야, 요쪽으로 가야 맞는 길이다 라고만 말씀을 해주신 것만으로도 이쪽으로 가면 됐구나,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모르고 계속 방황을 하고 있었는데.
어. 그렇게까지는 뭐. 나도 헤매다가 내 스스로 찾은 길이니까. 근데 그게 맞다 안 맞다는 또 모르겠어.
네. 약간 제가 막 방황하고 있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어떻게 해야 되지?
그렇게 말씀해 주신 것만으로도 저한테는 아, 이쪽으로 나아가면 되겠구나라는 확신을 갖고.
내가 뭐 예를 들어 기계만 맨날 물어보진 않을 거 아니야. 전부 다는 아니지만 내가 저번 주에도 얘기했지만 카톡으로 도면, 프로그램, 제품 사진까지 찍어서 보내면 대비 아닌 것만 보내면 내가 이렇게 이렇게 보고 내, 내 생각을 얘기해 줄 거야.
그렇죠, 그렇죠. 네.
나는 이렇게 이렇게 가공한 게 맞는 것 같다.
네.
그럼 네가 전부 다 바꾸진 말고 아, 요 부분 요 부분은 요게 맞는 것 같고 아, 이 부분 이 부분 내가 맞구나.
네. 네.
그래서 이제 네 걸 네 거 하다 보면 시간이 지나면 좀 나아지겠지.
네.
어, 내가 하는 게 백 퍼센트 맞다 안 맞다는 아니야.
네. 네.
이렇게 짜면 좀 편한 게 있다, 보기가 편하다, 뭐 이런 게 있은 거니까.
네.
이, 이걸 왜 하냐면 프로그램이 좋고 나쁘고는 없다 생각하는데 이제 자기 혼자 할 때는 상관없는데 남이 만약에 이제 예를 들어서 엔씨 세 대를 놓고 하는데 둘이 작업을 해야 돼.
네. 네. 네.
그러면 이 친구가 짠 거랑 내 친구가 내가 짠 거를 서로가 해독이 돼야 되는데 그 해독이 안 되면 또 프로그램을 또 짜야 돼.
그렇죠. 네. 어,
그러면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시간이 금인데.
오 더하기 오를 하는 사람이 있고 칠 더하기 삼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지금?
그렇지, 그렇지.
예, 예.
이제 뭐 오 곱하기 이를 할 수도 있는 거고 이렇게 답만 찾으면 되는 건데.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 과정이 서로 달랐을 때는 이 프로그램의 어떤 그게 이제 해독이 해독 방법 자체가 달라져 버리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서로 어떻게 하는지 지금 파악하는 시간을 갖고 있는 거잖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좋습니다.
네네네. 이건 내 생각이지만 프로그램은 간결한 게 좋다. 남들이 볼 때도 좋고 어차피 이 흐름은 똑같을 거란 말이야.
보기 편한 게 좋으니까.
어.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요즘 많이 나오시긴 했지만 그 중에서도 형을 만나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제일 많이 공감을 할 수 있었던 거나 인간적인 면을 느낄 수 있었던 게 형이었었거든요.
고마운 부분이지.